최초의 도깨비 키부츠지 무잔조차 단신으로 압도한 세계관 최강자 무잔이 유일하게 두려워한 인물 요리이치 무잔은 요리이치가 늙어서 죽기 전까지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철저하게 숨어 다녔으며 누구와도 마주치지 않았고 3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트라우마에 시달렸으며 그의 잔재라고 할수 있는 헤이오업 사용자들을 철저히 말살합니다 요리이치와 같은 헤이호흡을 사용하는 검객들의 일륜도는 검정색으로 변했고 헤이호흡을 경계하던 무자는 미친 듯이 헤이호흡에 재능이 있는 흑도를 가진 검사들을 죽였어요. 때문에 귀살대 내에서는 검정색 일륜도에 대해 출세하지도 못하는 검사라는 악명이 늘 붙어 따라다녔죠. 오늘은 작품 전체에 커다란 영향력을 끼친 공식적인 최강자 요리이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쌍둥이로 태어난 요리이치는 후계 경쟁을 일으킬 수 있다는 문제점과 함께 태어날 때부터 이마의 반점으로 인해 불길하게 여겨졌고, 때문에 아버지에게 죽을 뻔했으나 어머니의 반대로 인해 목숨을 구하게 됐죠. 제일의 검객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던 형미츠카츠와 검술엔 관심이 없던 동생 요리이치. 하지만 요리이치는 태어날 때부터 자신만의 독특한 호흡법이 있었고, 사람의 몸을 꿰뚫어 볼수 있는 귀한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때부터였을까요? 형인 미츠카츠는 동생이 검술에 관한 천재적인 능력을 가졌음에도 검의 길을 걷지 않는 요리이치에게 열등감을 가지게 됐죠. 후에 요리이치는 해외호흡을 사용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정확히는 요리이치가 숨 쉬는 것 자체가 해외호흡이었어요. 태아 시절부터 전 집중 호흡을 일반적으로 했으며 반점과 내비치는 세계를 선천적으로 갖추었기에말 그대로 신들의 총애를 받고 태어났다는 것 외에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의 강함을 지닌 요리치였죠. 미치카츠는 노력으로는 다다를 수 없었던 검술을 가진 동생에게 자격지심과 열등감을 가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의 검술을 가진 요리치의 삶 또한 한편으로는 너무도 불행했어요. 선천적으로 타고난 반점 탓에 아버지에게 학대당했으며 어머니는 일찍 여의게 됐죠. 요리이치는 아버지를 미워하지 않았었고, 오히려 자신의 능력을 자책했습니다. 또한 자신을 걱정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미안해했으며 언제나 자신을 감싸주던 형 미치카츠를 진심으로 존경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직후 요리이치의 검술이 너무도 뛰어난 탓에 가문에서 형인 미치카츠의 입지가 흔들리자 요리이치는 망설임 없이 집을 나섭니다. 그렇게 떠돌이 생활을 하던 요리이치는 우타라는 연인을 만나게 되면서 긴 시간을 함께한 끝에 결혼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무렵이 되어 요리이치가 산파를 부르러 간 사이 우타는 뱃속의 아이와 함께 도깨비에게 살해당해 있었죠. 요리이치는 가족을 잃은 분노로 검을 잡게 됐으며 후에 귀살대로 불리는 도깨비 사냥꾼이 됩니다. 한편 무사 가문을 이어받은 미츠카츠는 차츰 동생인 요리이치에 대한 증오와 질투를 잊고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도깨비와의 전투 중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됐죠. 그때 도깨비 사냥꾼이 된 요리이치가 나타나 형을 구해줘요. 어렸을 적보다 더 뛰어난 검객의 모습으로 나타난 동생에게 다시금 열등감과 질투심을 느낀 미츠카츠는 가문을 버리고 요리이치와 함께 귀살대에 입단하게 됩니다. 당시 귀살대에는 전 집중 호흡이라는 개념이 없었는데요. 요리이치가 본인이 쓰는 해이호흡을 알려주면서 개개인의 검술에 맞는 고유의 파생 호흡을 접목시켜 비약적으로 강해지게 되죠. 개개인의 특성이 다르기에 검술에 맞춰서 변화한 호흡을 익힌 결과로 화염, 물, 바위, 번개, 바람의 호흡 이렇게 다섯 개의 기본 호흡이 파생되게 된 것이죠. 요리이치 덕분에 전 집중 호흡을 익힌 귀살대의 전력은 대폭 상승하게 됐습니다. 전 집중 호흡을 익힌 이후부터 귀살대가 도깨비를 사냥하는 데 성공하는 빈도가 비약적으로 증가했고 무잔을 본격적으로 위협하기 시작했어요. 우부야시키 가문이 도깨비를 퇴치하기 위해 귀살대를 창설했다면 요리이치는 귀살대의 도깨비 퇴치를 본격화시켰으며 도깨비에게 맞설 수 있는 전 집중 호흡을 만들고 귀살대에게 가르쳐 발전시킨 것이었죠. 미츠카츠와 요리이치의 귀살대 합류로 인해 귀살대 창립일의 절정을 맞이했으며 요리이치와 같은 반점을 가진 자들이 나타나게 되죠. 미츠카츠 또한 달의 호흡을 창시하며 반점을 각성하게 됩니다 미츠카츠는 어느 날 달의 호흡을 계승할 인재가 없으며 호흡법 계승이 절망적이니 요리이치에게 어찌하냐고 묻자 요리이치는 형님 우리는 그렇게까지 대단한 존재가 아니야 길고개인 인간의 역사 속한 조각일 뿐이라며 미츠카츠를 다독입니다 그리고는 우리는 언제든지 안심하며 인생의 막을 내려도 돼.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은 언젠가 우리를 뛰어넘어 더욱 높은 곳으로 올라갈 거야. 라고 덧붙이죠. 이후 반점이 발현한 귀살대는 25시 되기 전에 단명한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요리이치는 태어날 때부터 반점을 가지고 있었고 반점의 발현자들은 2 5섯을 넘기지 못하고 죽었지만 요리이치는 반점을 달고서도 여든 살 넘게 장수했으며 이것은 요리이치만이 반점의 리스크를 견딜 수 있는 강인한 육체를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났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해요. 실제로 요리이치 이외의 반점 각성자들은 그런 육체를 가지고 있지 못했기에 대부분이 단명했던 것이었습니다. 미치카츠는 동생을 뛰어넘기도 전에 죽는다는 사실에 방황하다가 무잔의 꿰매 넘어가 도깨비가 되고 상현의 도깨비 코쿠시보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도깨비가 된 코쿠시보는 당대 우부야시키 당주의 목을 키부추지 무잔에게 바쳤고, 이는 요리이치가 귀살대에서 퇴출당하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됐어요. 다른 검사들은 그에게 할복을 부추겼으나, 당시에 만6세 우부야시키 당주의 만류로 퇴출당하는 것으로 무마됐죠. 요리이치는 미츠카츠와 함께 시작의 검사들 중 하나였으나, 미츠카츠가 도깨비가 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귀살대에서 나온 이후 그의 행적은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수명이 다해가는 80세의 노인이 된 요리이치는 도깨비가 된 코쿠시보를 보고 딱하다라며 울었는데 요리이치는 형의 배신에 굉장히 슬퍼했으며 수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도깨비가 되어버린 형을 항상 생각하며 가엽게 여겼던 것이었죠. 12개월의 최강자인 코쿠시보를 압도했고 목을 베려던 찰나 요리이치는 노안으로 인해 선체로 사망합니다. 이때 코쿠시보는 요리이치가 한 호흡만 늦게 죽었어도 자신이 죽었다라고 독백했습니다. 죽기 직전의 노인이었던 요리이치가 상현의 최강 상자 코쿠시보보다 훨씬 강했던 것이었죠. 코쿠시보는 그런 동생을 바라보며 요리이치는 세상의 선미 바깥에 있다고까지 말합니다. 요리이치의 강함은 현존하는 검객들과 시작점을 달리하는데요. 귀살대원들이 배우고 각자의 체질에 적합하게 바꾼 것이 전집 중 호흡의 시초였으며 귀살대원들이 겨우 쓸수 있는 호흡법이 요리이치에게는 날 때부터 당연히 해온 기본적인 호흡 방식이었던 것이었죠. 네비치는 세계조차 본래 상당한 수련을 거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영역으로 상현의 도깨비 코쿠시보조차도 터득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고 아카자는 죽을 때까지 다다르지 못한 영역이었죠. 그런데 요리치는 이 태어날 때부터 네비치는 세계를 썼고 본인은 이것을 당연히 여겨서 아내 우타가 설명해주기 전까지는 자신의 시야가 남들과 다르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다고 해요. 시작의 호흡세대 이래 가장 강했다는 탄지로 세대의 주들마저 죽을 힘을 다해 겨우 협도를 만들어낸 반면 유리이치는 검을 쥐는 것만으로도 협도를 발현시켰으며 수명이 다해 자연사한 후에도 협도가 계속 유지된 채로 서있었죠. 최초의 도깨비 무잔마저 궁지에 몰아넣은 검술, 전집중호 내비치는 세계, 죽기 직전까지도 협도를 유지할 수 있는 악력. 코쿠시보조차 반응하지 못할 정도의 속도로 요리이치의 생전에는 무잔을 비롯해 그 누구에게도 생채기 하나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요리이치는 인간을 초월하는 강함으로 인해 신으로 불렸음에도 불구하고 형을 구원하지 못했고 쓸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지만 그의 의지를 이어받은 탄지로가 많은 동료들과 함께 유대를 바탕으로 무잔을 소멸시켰고 작품의 주제, 살아남은 사람들이 그 뜻을 이어받는다를 관철시키며 작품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상 요리이치에 대한 이야기 마칩니다